할렐루야! 우리 수요 예배 오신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비록 여러분들의 각자의 처소에서 또 각 가정에서 또 이렇게 함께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오늘을 하루를 살아가는 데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실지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예배를 통해서 저희들에게 들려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요, 욥기 16장 18절부터 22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16장 18절에서 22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니라. 아멘. 우리가요, 계속해서 이 욥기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이 욥과 친구들은 2라운드에 들어왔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계속해서 서로 변론하고 대화하고 그러한 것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 어찌 보면 이 대화라기보다는 꼭 말싸움하는 것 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그들의 대화를 지켜보면서 점점 느낄 수 있는 것은 이 대화의 이 비난의 수위가 점점 높아지는 것을 보게 돼요. 욥을 위로해 주러 온 이 친구들도 대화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위로의 말과 공감의 말보다는 정죄의 말, 비판의 말, 또 공격적인 발언들이 점점 강해지고 있는 거예요. 또 욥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공격적인 발언들을 듣고 가만히 있을 욥이 아니죠. 친구들을 향해 비난의 수위도 높아지고 이제는 하나님을 향해서 그 원망의 목소리도 점점 높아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내가 지금 이런 고난을 당한 것은 내 잘못이나 내 죄 때문이 아니야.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이런 고통 속으로 나를 던져버리신 거야. 그러면서 욥기 16장 11절 12절에는 하나님이, 주어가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나를 악인에게 넘기시며 행악자의 손에 던지셨구나. 내가 평안하더니 나를 꺾으셨고 내 목을 잡아 비틀어 버리시는구나. 누가? 하나님이. 그러면서 자신의 고난과 자신의 고통이 다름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더욱 강조하고 있음을 욥의 고백을 통해서 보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살면서요, 우리가 당하는 이 고난의 원인은요, 우리가 예측이 가능한 원인이 있고요, 예측하기 어려운 원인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예측이 가능한 원인, 예측할 수 있는 원인은요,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이 어려움, 고난은 내가 잘못해서 나의 죄 때문에 이런 결과가 일어난 것이라고 그렇게 여길 때에 우리는요, 이 고난과 고통이 힘들지만 대부분은 이렇게 생각해요. 아휴, 이게 다 내 잘못이지, 내 욕심 때문이지, 내 고집 때문이지, 내가 그때 그렇게 선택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결국 일이 이렇게 됐구나. 내가 그때 참지 못하고, 내가 그때 한번 참지 못하고 이렇게 분을 터뜨리니까 일이 이렇게 꼬여버렸구나. 내가 그동안 잘못인 줄 알면서도 그걸 끊지 못하고 계속해서 그것을 반복하다 보니 이런 일이 결국 일어났구나 라면서 자신이 만난 이 고난의 원인을 자신의 행동에서 찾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사람들이 오히려 자신이 받고 있는 이 고난과 고통에 대해서 인정하고 아이고 그래, 자업자득이다 라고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문제는 예측할 수 없는 원인으로 인해 고난을 만나게 되는 경우예요. 그럴 때 느끼게 되는 이 마음의 고통과 괴로움은 이루 말할 수 없다는 거죠. 마치 욥과 같은 거죠. 내가 이처럼 심한 고난을, 이런 일을 당해야 할 죄를 저질렀나요? 제가 그렇게 잘못한 게 있나요? 저는 그렇게 잘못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나도 나름 하나님 앞에서 잘 살려고 노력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죄를 피하려고 발버둥 쳤는데 왜 이런 고난을 주시는 겁니까? 바로 우리가 힘든 게 인생을 살면서 이해할 수 없고 어렵게 느껴지는 게 바로 이거잖아요. 내가 잘못해서, 내가 죄지어서 고난에 받는 거에 대해서는 저와 여러분은 할 말이 없죠. 그건 우리가 받아들인다고요. 그죠? 근데 그런 잘못을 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그런 죄를 지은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고난이 올 때, 그것도 정말 감당하기 힘든 어려운 고난이 올 때 우리의 마음이 무너진다는 거예요. 아마 지금 이 예배를 드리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지금 이런 일을 겪고 계신 분도 있을지도 몰라요. 그럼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니면 지금은 이런 일이 없다 하더라도 앞으로 이런 일을 만나게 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욥은요, 이 자신의 괴로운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고백했어요. 오늘 18절에 보니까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이 의미는 마치 이 창세기 4장에 나오는 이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가 떠오르게 돼요. 가인이 아벨을 쳐 죽이고 난 후에 하나님이 네 동생 어디 있냐? 라고 말씀하자 제가 뭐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이렇게 대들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 뭐라고 하시죠? 창세기 4장 10절에 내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아벨의 억울한 죽음을 땅이 보았고 아벨의 그 억울한 그 피가 스며든 그 땅이 나에게 호소하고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처럼 욥은요, 이 자신의 괴로움과 자신의 고통, 그 마음을 땅에게 말하듯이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하나님께 좀 호소해줘라. 네가 다 알고 있지 않냐 라고 말하는 것이죠. 또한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는 것은 내 기도가 땅에 떨어지지 말고 꼭 하나님께 전해져야 한다. 내 억울한 이 마음과 괴로운 마음이 담긴 기도가 하나님이 들으셔야 한다. 그러니 기도야 쉬지 말고 하나님께 올라가라. 그렇게 땅과 기도를 의인화해서 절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욥의 마음이 지금 느껴지십니까? 오죽 답답하면, 오죽 괴로웠으면 지금 땅에게 하소연을 하고 자신이 한 기도를 마치 사람처럼 의인화해서 말하고 있겠습니까? 땅아, 네가 알고 있지 않냐? 야, 내가 무슨 죄가 있냐? 네가 좀 나 대신 좀 하나님께 말 좀 해봐. 응? 내가 한 기도야. 너 지금 지체하지 말고 어디서 딴짓하지 말고 당장 하나님께 전달되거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정말 죽을 것만 같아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만큼 욥은 절박했다는 거예요. 그만큼 고통스러웠다는 의미겠죠. 그런데 욥이 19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욥의 이 말은요, 자신에게 이런 감당하기 힘든 고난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이런 고난에서 자신을 구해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고백하는 말이에요. 여기서 나오는 나의 증인이라는 말은요, 나의 대변자, 나의 보증인, 나의 중보자라는 뜻으로 자신의 결백을, 자신이 결백하다는 것을 증명해줄, 입증해줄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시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아이러니하죠? 한번 이 모습을 마치 법정의 모습으로 한번 상상해 보세요. 판결을 내리시는 판사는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지금 욥은 피고인의 자리에 있어요. 근데 지금 욥이 자신의 무죄를 주장해 줄 수 있는 증인은 판결을 내리시는 판사인 하나님뿐이라는 거예요. 판사의 자리에 있는 하나님을 자신의 변호인이 되어달라고 지금 호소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굉장히 모순된 모습 같지만 하나님이야말로 자신의 무죄를 증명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이라고 생각했다는 것이죠. 욥은 그것을 알았기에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신다고 고백을 했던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이 욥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것은, 비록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이런 고난과 고통을 허락하셨다 할지라도 욥은요, 하나님이 자신을 보호해 주실 거라는 그 믿음의 끈을 놓지 않았다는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이 자신을 파멸시키는 분이시고 내가 정말 망하기를 원하는 분이시면은 욥은 하나님을 향해서 중보자라고, 나를 변호해 줄 분이라고 고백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그가 이런 고백을 했다는 것은 자신은 지금 이런 고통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이 고통의 끈을 끊을 수 있는 분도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욥이 20절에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고 있다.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고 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향해 눈물을 흘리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말해봤자 아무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아무런 위로와 격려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다 내 마음을 몰라준다 할지라도 다른 사람들을 나를 보며 정죄하거나 비난하거나 공격할지 모르지만 하나님만은, 주님만은 내 마음을 아시고 얼마나 아픈지 알고 계시며 내 고통스러운 마음을 공감하고 계시는 분임을 알았기에 욥은 지금 하나님을 향해 눈물을 흘리며 부르짖고 있었다는 것이죠. 욥은 왜 자신에게 이런 고통과 괴로움이 왜 왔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한 가지 그가 분명히 알 수 있었던 것은 이 고통과 괴로움의 종지부를 찍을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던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욥이 그동안 머리로만 알고 있었던 하나님을 이제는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경험하고 만나기 위한 여정 가운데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것은요, 오늘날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어요. 욥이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서 자신의 중보자가 되어달라고 호소했다면 여러분이 만난 지금 고통 가운데 누구에게 중보자가, 누구에게 변호자가 되어달라고 호소해야 하겠냐라는 거예요. 누구예요? 그렇죠. 바로 우리의 유일하시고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중보자가 될 것이고 여러분의 변호자가 되어 주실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간구해야 돼요. 주님, 나의 변호자가 되어 주십시오. 나의 중보자가 되어 주십시오.
주님은요, 여러분의 고통을 들어주시기 위해, 여러분의 괴로운 마음을 만져주시기 위해, 아픔과 슬픔의 눈물을 닦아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친히 여러분과 하나님 사이에 중보자로 변호자의 역할을 해 주시기 위해 오셨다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2장 5절에 보니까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누구? 그리스도 예수라. 히브리서 9장 15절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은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고난과 고통을 짊어지시기 위해 친히 이 땅에 오셔서 고통을 감당하시고 심지어는 십자가에서 찢기심으로써 여러분과 하나님 사이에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여러분의 중보자가 되기 위해서 심지어 당신의 목숨을 내어주시기까지 하셨다는 것. 이것은요, 영원한 심판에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중보자로 자처하셨다는 거예요. 또한 여러분이 지쳐서 마음이 괴로워 정말 너무나도 힘이 들어서 차마 기도할 힘조차 없을 때 예수님은 여러분을 위해 대신 하나님께 기도해 주시며 중보해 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로마서 8장 34절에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무엇 하시는 자다? 간구하시는 자시시라. 그래요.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우리 편이 되어주시는 분은요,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사람의 위로와 관심도 때로는 필요하지만 사람의 위로와 관심은요, 한결같지 않아요. 그때뿐이에요. 여러분 다 그거 경험하셨잖아요. 그죠? 그러하기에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사람을 향해 도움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보자 되시고 우리를 변호해 주시며 우리를 위해 당신의 목숨까지 내어주시고 우리가 기도할 힘조차 없을 때에 여러분을 대신해 친히 하나님께 기도해 주시는 그분, 바로 예수님께 나와 그분의 도움을 구하고 그분의 긍휼을 구해야 한다는 거죠. 얼마 전 이 만나 교회를 담임하고 계신 김병삼 목사님의 이야기를 듣게 된 적이 있어요. 한국에서 많은 성도들에게 영향을 주고 또 건강한 교회를 세우려고 노력하는 그 목사님. 그런데 이분에게는요, 정말 지적 장애를 가진 딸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셨어요.
이 딸이 처음에 태어날 때도 거의 살아날 가망성이 없었는데, 그래서 정말 마음이 무너질 대로 무너졌었는데 신생아의 피를 70%를 바꾸면서 기적처럼 살아날 수가 있었대요. 그런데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던 거예요. 1년 후에 그 딸에게 장애가 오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이 목사님 가정에 말할 수 없는 고통과 고난이 찾아왔다는 거죠. 시도 때도 없이 이 아이가 발작을 일으켜서 응급실을 갔다 오는 것은 너무나도 빈번했고 매일매일 고통스럽고 괴로운 시간을 보내야 했던 것이죠. 그 고통을 솔직히 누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저로서도 그 고통이 어떤 고통인지 상상이 안 가요. 그렇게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을 때 가장 가까운 사람이 와서 한다는 말이, 너 그런 딸 데리고 어떻게 목회할래? 목회할 수 있겠어? 기도해야지. 이 말을 듣는데 그 목사님의 가슴이 무너지더래요. 마치 고통 가운데 괴로워하는 욥에게, 야, 네가 지금 잘못한 게 있으니까 이런 벌을 받는 거 아니냐, 빨리 회개 기도해야지 라고 말하는 것과 뭐가 다른 게 있냐고. 이 목사님이 딸을 위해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겠어요. 부모만큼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렇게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제발 제 딸 좀 고쳐주세요. 하나님 제 딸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라고 날마다 날마다 울면서 기도했지만 하나님이 고쳐주시지를 않는 거예요. 그렇게 고통의 날들을 하루하루 보내고 있었는데 하루는 그 딸의 장애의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았는데 그 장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목사님을 바꿔가시는 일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동안 이 김 목사님은 세상을 살면서 열심히 노력하면 어느 정도는 다 되는구나 라면서 그런 생각을 해왔어요. 공부도 그렇고 목회도 그렇고 그렇게 노력하면 노력한 대로 되는구나 라고 믿고 살아왔던 것이죠. 근데 이 딸의 문제를 보니까 깨닫게 된 것이, 아, 세상에는 노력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구나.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안 되는 게 있구나라는 것을 아주 깊이 결실하게 깨닫게 되었다는 거예요. 누군가 옆에서 도와주고 누군가 옆에서 특별한 관심을 주지 않으면 안 되는 사람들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목회에 대한 생각과 관점도 많이 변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자신의 딸과 같이 누군가 옆에서 케어해 주지 않으면, 누군가 옆에서 도와주지 않으면 이 세상을 살아가기 너무나 힘든 사람들이 내 옆에도 너무나 많이 있겠구나.
그런 처지에 있는 사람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고, 바로 교회가 해야 할 일들이 바로 이러한 세상에서 잘 나가는 사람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교회가 해야 하는 일들이 많겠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게 되었다는 거죠. 여전히 딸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고, 왜 자신에게 이렇게 평생 짊어져야 할 어려움, 아니 죽어서도 그 딸을 생각하면 편히 눈을 감을 수 없을 것 같은 이런 고난을 왜 허락해 주셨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그 딸을 통해 하나님께서 자신을 변화시켜 주시고 계속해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되었다고 고백했던 것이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의 고백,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내가 약할 때 강함된다 라는 그 고백이 어떤 고백인지 가슴 깊이 새기게 되었다는 거예요. 만일 사도 바울 같은 사람에게도 이 육신의 가시와 연약함이 없었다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그가 마지막에 하나님을 떠날 수도 있었겠구나. 우리의 인생이 이해할 수 없는 약한 부분들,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러한 정말 그러한 부분들, 내가 이것만 생각하면 하나님 앞에서 기도밖에 나올 수 없는 그 문제. 근데 이것이 바로 내가 하나님만을 붙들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되는구나. 바로 이게 강함이구나. 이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구나 라고 이 목사님은 깨닫게 되었던 거죠. 인생을 살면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내가 원하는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보다는 내가 원하지 않았던 일들이 내 삶에 찾아왔을 때 내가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 인생에서 만나는 사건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사건을 어떻게 바라보고 해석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인생을 살면서 이해할 수 없는 수많은 문제들, 그리고 해결되지 않는 고통들, 이러한 것들이 어쩌면 우리를 믿음의 끈으로 이어주고 우리가 하나님만을 붙잡게 만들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까요? 마치 욥이 고난 가운데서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까? 라고 그렇게 절규도 해봤지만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을 놓지 않으려는 그 모습을 우리는 욥기를 통해서 발견하게 된다는 것이죠. 끝까지 하나님만이 이 고통 속에서 자신을 건져낼 수 있는 유일한 분이라는 것을 욥은 알고 믿고 붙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서 불평도 털어놓을 수 있어요. 때로는 마음이 너무나도 무너지고 정말 기도하고 싶지도 않고 기도할 힘조차 없을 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은 우리의 중보자가 되어주시기 위해, 우리의 고난과 고통을 대신 짊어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붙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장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할지라도 예수님은 언제나 변함없이 나를 믿어주시고 내 편이 되어주시고 나를 위로해 주시며 내 이야기를 무조건적으로 들어주시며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쳐서 기도할 힘조차 없을 때 그분은 여러분의 옆에서 여러분을 위해 친히 간구해 주시며 여러분의 중보자가 되어 주시며 여러분의 보호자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그분을 의지할 때만이 우리는 새로운 힘을 얻고 이 험난한 세상을 다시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주님을 바라볼 때만이 고난을 고난으로만 바라보지 않고 그 고난 뒤에 있을 하나님의 계획을 믿으며 우리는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 예수님은요, 바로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 예수님 품 안에서 따뜻한 위로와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평강을 누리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직 우리를 위해서 중보해 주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 한 분뿐임을 저희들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님, 저희들은 많은 경우 어려움을 만나고 힘든 일을 만날 때 보이는 사람에게 찾아가서 사람에게 도움을 구하고 그렇게 요청을 하지만 늘 번번이 실망하고 가슴 아픈 일을 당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주여, 정말 저희들의 진정한 보호자 되시고 진정한 피난처 되시고 진정한 도움이 되실 수 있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나와 우리의 사정을 다 토해내며 주님께 도와달라고, 주님만이 나의 중보자시며 주님만이 나의 변호사 되시며 주님만이 나의 피난처 되심을 고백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지금 너무나도 힘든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 지체들이 있습니다. 육체의 질병으로 힘들어하는 지체들도 있고 마음의 고통으로 괴로워하는 지체들도 있습니다. 주여, 이 시간 그 지체들에게 그 고난과 고통을 견딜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고 주님이 지금도 여전히 계속해서 간구하며 중보하고 계신다는 그 사실을 잊지 말고 다시 한번 주님으로부터 얻는 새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베델 공동체 지체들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내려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가운데 일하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